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아침에 와서 파도를 왔습니다. 여기 많은 풍경들이 있고요. 여기, 여기, 여기.
야, 우리 또 가오라 저까지.
많고. 아, 싫어.
가자, 친구야.
무서워, 나. 바로 보여드릴게요. 아까 전에 제일 많이 몰려왔던 게 이쪽이에요. 아닌가? 난 갈매기들이 많이 날아다녀요. 여기 되게 많은데? 너 파도 그거 하고 뛰어야 돼. 파도를 헤쳐나가야 돼. 1, 2, 3, 4, 5, 6, 7, 8, 9, 10! 오! 얘는 안 무서운가 봐요. <laughs> 나 파도 저승까지 아닌가? 침묵. <laughs> 아까 친구가 막 포즈를 취했어요. <laughs> 파도가 올까봐. 어! 그럼 안녕. 지금까지 라하였습니다. 라하와 다하였습니다. 그럼 안녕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지금까지 보신 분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. 뿅.
잘 안 와.